가운전선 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이 가운전선의 주가가 윗꼬리를 달고 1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가운전선이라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가운전선에 대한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큰 틀로 보면은 가온전선이라는 이 종목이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는 구리 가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는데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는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그런 수요 증가로 인해서. 전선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 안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 게 구리가 대표적으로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에 따른 주가를 상승을 시키고 있는 내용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고 이게 단기간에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이 페루라든가 파나미의 폐강 같은 경우에도 진행이 된 내용들이 있어서 수요는 증가를 하고 있는데 공급은 따라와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 때문에 주가를 상승을 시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이 추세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분간의 상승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이두 가지 가격대를 기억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주가는 항상 고점에 따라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라 하나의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구간들을 지켜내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 타점들을 참고해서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조금 더 수익적인 관점으로 목표가의 끝까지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온이라고 제 연락처로 남겨 주시면 될것 같고요 어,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번씩 눌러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가온전선 주주님들 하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다음주 월요일날 부터 일정에 맞춰서 가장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12월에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으로 360%의 수익을, 3월 달에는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으로 140%의 수익을, 마지막으로 4월 달에는 DI라는 종목으로 108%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제주반도체의 자람 테크놀로지 DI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 드렸던 내역들 짧게 보여 드리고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가 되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12월 5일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자 12월 5일이면 바로 이 날입니다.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8,000원 미만이었을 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이 사이트는 실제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12월 5일 날 9시 20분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8,000원에 진입을 할 수가 있다. 목표가는 35,000원까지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단순하게 가격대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온디바이스 AI의 최대 실수해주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핵심 부품인 LPDDR의 세계 인증을 받은 국내 유일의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어, 그날 이후에 8,000원 미만이었었던 종목이 최고가 38,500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거의 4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람 테크놀로지라는 종목도 제가 3월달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3월 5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자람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4만원 부근 때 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3월 5일날 9시 45분에 진입가는 4만원대 진입이 가능하다. 목표가는 9만 6천 원까지 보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이 스파이킹 네트워킹 기술의 설계 부분을 개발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뉴로픽 반도체의 대장주이다. 목표가까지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4만 원이었던 종목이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최고가 13만 천 원까지 역대급의 상승을 보여줬고 이 종목으로는 거의 2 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I라는 종목도 제가 4월 3일 날 문자 발송을 해 드렸고 4월 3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DI라는 종목이 12,000원 부근에 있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 드렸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 보면 DI라는 종목을 4월 3일 날 10시 20분에 문자 발송을 해 드렸고 진입가는 12,000원대 진입이 가능하다. 목표가는 25,000원까지 보셔라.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종목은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서 h m m 의 국산화에 대한 이슈하고 삼성전자의 디램의 실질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보유의 관점으로 보셔라 참고하시면 됩니다라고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12,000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25,350원까지 이 종목도 잡자마자 빠른 상승을 보여줘서 시거래일 안에 108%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도 엄청난 종목이기 때문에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최소 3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혹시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목표가를 달성을 하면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은 역대급의 종목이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니까요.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항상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될 수가 있냐, 대박주가 될 수가 없냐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은 제주 반도체 그 이상으로 갈수 있다 확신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성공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투나 진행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